네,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코반의 코반 마스터인가요?
네, 코반 마스터가 정식 명칭이고요.
아, 코반 마스터 모델. 네.
네, 저희가 이제 실내 공간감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제 내부 구성을 해봤고요.
네. 네, 네.
이제 그런 구성에 또 편의사항도 같이 녹아들 수 있게끔 네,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외형은 다 같죠? 마스터 타입의 뭐 그 모델들.
네, 저희가 그 외부 데칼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CC 에디션이나 지금 코반 마스터나 마찬가지로 측면에 골드랑 실버를 조화시킨 골드 데칼, 실버 데칼이 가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왜 요거는 저기 휠하우스에 <laughs> 금색 도금 안 하셨네?
이제 CC 에디션이랑 좀 다르게 요거는 저희가 굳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옵션으로 따로 구성을 했고요.
도장은? 아, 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기본적으로 요 데칼 라인은 고급스러워서 좋아하셔서 기본으로 가고, 이제 윈도우 부분, 저 휠하우스 부분 앞에 저 그릴 부분은 별도로 선택해서 진행하실 수 있게끔 구성해놨습니다.
맞아요. 네, 네, 네. 아, 이쪽 그 슬라이딩 도어에도 창을 두신 거 참 이거는 좋은 선택 같아요.
네.
네.
네, 요즘에 van life, 그러니까 실내에서 활용하시는, 생활하시는 캠퍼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창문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더라고요.
네. 그죠.
네, 그래서 내부에서 계실 때 창문이 겹쳐져서 어디는 여기는 창문이 필요 없다 하시는데 저희 생각은 조금 다른 게, 창문이 왜 없어야 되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음,
창문이 있고 이제 여닫을 때 조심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고정형 창이라고 한다고 해도 내부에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 거라서 저희는 도어가 겹치더라도 어느 정도 또 시야 확보는 되거든요.
음,
그래서 양 측면에 창문을 기본적으로 두고 도어에도 창문을 기본적으로 둬서 내부에서 생활하실 때 밖에를 볼 수 있는 view를 최대한 제공하면서 공간감도 좋게끔 구성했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이 말씀이 뭐냐면 이제 여기 CC 에디션이 있는데 이제 마침 이렇게 열어놨네요, 이사님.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 출입구에도 문을 두셨고 이 안쪽에도 지금 문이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겹쳐지는데 그래서 이제 다른 업체들은 그래서 이거 간섭이 있다, 안 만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 기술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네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직접 눈으로 보니까.
네, 네.
네. 요게 이제 CC 에디션 모델이잖아요. 하이엔드 모델.
네.
요렇게 침상 높이가 높았던 모델.
침상 높이가 높으면서 창틀까지 올라온 이유가 차체 구조적으로 이 정도 높이가 와야 실내에 누우셨을 때 한 1800 정도 확보가 되는 공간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코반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폭은 안 나오지만 길이적으로 더 확보를 하고, 네, 그렇게 해서 세 분이 충분히 주무시면서 뒤쪽 그 침상 높이도 낮추고 이런 테이블 구조도 없앰으로써 개방감을 최대한 극대화한, 네, 모델입니다.
아, 네. 극대화한 거죠. 그죠? 코반 마스터를 한번 이제 보러 가죠. 코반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딱 뒤에를 보면 우리 CC 에디션 봤을 때하고 확연하게 느낌이 달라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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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다르시죠? 네. 뻥 뚫어놨습니다. <laughs> 코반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세 분이 주무시고 실내 공간에서 생활을 하시더라도 공간성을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서 만든 차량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침상을 낮추고 테이블도 이제 나중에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변환해서 넓은 공간을 앉아서 두루두루 앉아서 식사도 하고 말씀도 나누실 수 있게끔 한 모델이고, 그리고 특징이 낮아지다 보니까 트렁크 높이는 조금 낮아졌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낮아져서 여기에 이제 짐을 실으실 수 있고, 이제 이 안쪽은 이 차량은 지금 출고 예정된 차량이라 여기 지금 막아놨는데 고객 요청사항에 의해서 이 안쪽도 더 튀어서 내부 공간이 생성이 됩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아, 수납 공간?
네, 수납 공간이 더 생성이 돼서 약간 이렇게 T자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렇게 이제 확인이 돼서, 그쪽은 이제 물통, 네, 청수통을 실질적으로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끔 점검구를 만들어 놨고요.
아, 네, 네. 아, 청수통이 들어가는 자리네요. 아,
이쪽은 저희가 이제 내부의 전기 배선이랑,
이 배선이, 야, 참 기가 막히게 됐네, 진짜.
네, 안전이랑 관련된 부분이고, 차량의 전기 배선이나 전기 관련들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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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그런 부분을 신경을 많이 썼고, 실제로 퓨즈도 쉽게 점검할 수 있는 뒤쪽으로 빼고 점검구를 만들어 놔서 어떤 내부에서 설비 기기 부하에 문제가 있거나 하더라도 퓨즈를 바로 교체해서 쓰실 수 있게끔, 네, 손쉽게 할 수 있게끔.
네. 네, 네, 네. 바로 손쉽게 개구부를 저렇게 만들어 놓으셨구나.
네, 네.
이 안쪽에도 보시면은 12V 단자하고 여기 220V 단자, 예, 이걸 또 마련해 두셨네요.
네. 네. 견인장치 하셔서 뒤에 자전거 캐리어를 걸고 자전거를 안 하고 그 스토리지 박스를 뒤에 설치하셔서 보조적인 이제 트렁크로 이제 쓰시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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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코반이 사실 이 카고 트레일러로 되게 유명한 기업이잖아요.
네. 아, 네네.
이게 거의 1999년인가요?
네, 저희가 이제 1999년에 창업을 해서, 네, 한 20년 가까이 <laughs> 지금, 네, 일찍 했습니다.
언젠가? 그죠? 그 정도 됐죠. 맞아요. 제가 저기 반대로 보시면, 예, 아니, 요런 거를 그냥 견인장치 만들어서 연결해서 사실 짐은 저기다 싣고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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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좋죠.
그 아이디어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게.
네. 그래서 저희가 500S, 300S 두 가지 차종이 있는데, 마스터에 견인하시려고 일부러 견인 장치를 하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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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분도.
아, 저거를.
네. 네.
그 아이디어네.
네.
자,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이
네. 네.
개방감보다 먼저 좀 소개해드릴 게, 이 가구가, 이 소재가 달라졌네요.
네.
이게, 얘가.
네.
예.
소재를 저희가 하드 코팅 소재로 해서 이제 기존에 저희도 이제 활용을 했었는데 무늬목이나 뭐 다른 소재들은 좀 긁힘에 약하고 찍힘에 좀 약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많은 소재들을 검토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적용하고 있는 거는 아예 코팅 자체가 좀 두꺼운 거를 목재 위에다가 아예 부착을 해놔서 실제로 이렇게 손톱으로 긁거나 볼펜으로 막 하셔도 아이들이 뭐 장난을 쳐도 페이지가 않게끔, 뭐 심한 건 폐겠죠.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그렇죠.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생활하거나 볼펜 자국 같은 경우에는 전혀 남지 않게끔 하는 하드 코팅제로 저희가 코팅을 해놨습니다.
예. 네. 야, 근데 하여튼 제가 여기 지금 딱 들어와 보니까, 아, 이 구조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국내에선.
네, 아마 저희가 처음 시도한 것 같습니다.
그죠. 이 보니까 이쪽 뒤쪽으로는 고정형 침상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고집하셨네요.
네, 네, 맞습니다.
왜냐면 우리 이사님께서 무조건 고정형 침상이 있어야 된다.
네. <laughs> 네, 편하게 항상 테이블 변환하지 않더라도 들어와서 편하게 쉴 공간이 있어야 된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네, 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건 저도.
네, 네,
네. 그래서 딱 있은 상태에서 앞쪽에 거실 공간을 두셨는데 높이를 맞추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저기 침상이 낮아졌으니까.
네, 네,
아, 공간감이 이런 공간이다 보니까 수납장이 좌우로 이렇게 자리하더라도 높아졌을 때는 일어나다가 간섭이 생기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부딪힐까봐. 말끔히 해결됐네.
네, 그 부분도 자동으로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고정형 평상이 있는데 낮아진 만큼 이제 이 동선도 되게 편리할 것 같은데 저 올라가서 한번 저희 얘기 한번 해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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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럴까요?
네네.
네, 네, 올라가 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아, 이게 진짜 전혀 간섭이 없네. 이 테이블하고 이렇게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이렇게 앉아 있는데 평상에 이렇게 다리 쭉 펴고 이렇게 앉아도 편하고, 이게, 이 또 하나의 장점을 제가, 너무 장점만 찾아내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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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뒤에 등받이 부분, 이 침상이 지금 요 등받이 부분 이게 있으면 한 이 정도 있었잖아요, 침상 높이가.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낮아진 거잖아요. 이 정도 높이가 한 350 정도 돼 보이는데 이렇게 낮아지는 바람에 침상이 이렇게 높이 있을 때는 이 등을 기댈 때 이 창문이 간섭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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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게 되게 불편하거든요.
네, 네, 네,
파손의 우려도 좀 있고. 근데 이거는 그게 전혀 없네, 이제.
그렇죠.
예, 낮아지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 등받이 이제 딱 대고 이렇게 자세가 나오시는데.
네, 네, 네. <laughs> 이렇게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 평상에서 이렇게 거실로 있을 때는 여기서 누워서 자기는 조금 이게 길이가 안 맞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편하게 쉬실 수 있는 공간, 이제 앉아서 쿠션도 있고 하니까 쉬실 수 있는 공간이고, 주무실 때는 테이블을 내려서 이렇게 길게 앞뒤 방향으로 세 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도 또 나오니까요.
네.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이 매트리스 촉감이나 이 쿠션감이 굉장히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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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저희가 여기에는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이제 아쿠아클린 소재라고 해서 따뜻한 패브릭 느낌이 나기는 하지만 오염에도 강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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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호.
네.
네.
그래서 그 소재로 전체적으로 다 활용을 했고요.
방수나 방염은 어때요?
이제 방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방염 그 소재가 이제 들어가 있고요.
네.
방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물을 쏟아도 확 스며들지 않게끔, 네, 생활방수 정도 되어 있는 소재고요.
아, 생활방수 정도? 아, 네. 야, 이게 낮아졌는데, 이 뒷 공간이, 이 후방이 확 터져 있으니까 엄청나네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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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기장도 이렇게 또, 이렇게.
네, 모기장도 내려놔 하실 수 있고.
<laughs> 예. 제가 굉장히 많은 마스터를 봤는데, 아, 진짜 넘버 3 안에 들어가네요.
네.
이 생활 거주 편의성은 솔직히.
아, 네, 네,
예. 아, 이 침상 높이가 낮아짐으로 인해서 개방감하고 이 활동 편의성은 굉장히 높아졌네요, 정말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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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위쪽은 다 수납장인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brown and 베이지 톤으로 이렇게 또 딱 두셔가지고 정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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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또 이게 트림은 이렇게 황금색, 골드색을 또.
네, 네.
<laughs>
골드색으로. <laughs> 내부도 그렇지만 실내에도 골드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네. 네. 아, 이거 하나 사야 되겠네요. 또 부자 되겠는데?
네, 좋은 일 많이 생기시라고, 네, 골드로 해놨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전부 다 사용 편의성도 이게 저기 경첩도 되게 견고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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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드럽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앞쪽도 보시면 이렇게 알루미늄 패널로 이렇게 턱을 넣어가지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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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내리지 않게.
흘러내리지 않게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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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안쪽이 깊어서, 네, 흘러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가구 내부 이 딱 접해지는 짜맞춤도 굉장히 촘촘해가지고, 예.
네, 네.
가구에 또 워낙 직접 다 하시잖아요.
네, 저희 회사에서 직접 그러니까 설계, 가구 설계, 외장 설계, 내부 설계 모든 설계를 저희가 3D 스캔을 통해서 3D 설계까지 하고 있고요.
예. 네. 그죠.
가구도 직접 이제 CNC로 재단을 해서 조립을 하는데 이런 그 곡선 라인도 저희는 안 맞으면은 뭐 10번이든 20번이든 다시 잘라서 딱딱 맞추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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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소파 한번 가보죠, 이제.
네네.
아니, 이 이동 편의성이 너무 좋아요. 예, 그냥, 예, 접지 않고 이렇게 높았을 때는 이렇게 막 꾸역꾸역 이렇게 어떻게 내려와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네, 굳이 테이블을 안 접더라도 이렇게 사용하면. 네. 네, 네,
이게 수평에서 그냥 다 이루어지잖아요, 이동이.
네, 맞습니다.
딱 해서 이제 딱 앉으면 바로,
네. 네, 네, 이쪽에도 또 한 분 앉으실 수 있고요.
예, 앉을 수 있고, 세 명이서 앉을 수 있는데 그냥 두 명이 맞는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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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이 더, 네, 공간적으로는.
예, 세 명은 여기 무릎이 다 간섭이 생겨서, 예, 이거 불편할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지금 우리 이사님이 좀 굉장히 건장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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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82인가요? 어떻게 되시나? 그쵸. 저 176인데, 저희가 둘이 앉았는데 이 무릎이 맞닿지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이 이제 사용 편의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네,
차라리 이게 저는 이제 조금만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펼치지거든, 밑에서 이렇게 펴내거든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면, 테이블이 좀 넓으면 한 사람은 그냥 위에서 앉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그냥 양반 자세로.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여기 스툴 하나 놓고 딱 4명까지도 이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자, 그러면 이제 침대 공간으로 한번 변형을 시켜보죠.
네, 한번 변형해 볼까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침대로 변형시키려면 얘만 내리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얘는?
아, 간단하고요.
네.
요 가운데 있는 락 장치를 해제시킨 다음에 그냥 꾹 눌러주시면 되고요. 다 내려간 다음에는 다시 락을, 네, 잠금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잠금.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상태에서 이제 등받이만.
네, 그 상태에서 앉은 자리. 앉은 자리를 저희가 이제 여기에 이제 숨겨진 좀 비밀이 있어서, 네, 앉은 자리, 요 앉은 자리에는 이제 보강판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 아, 그래요? 아, 그 나무로.
네, 네, 그래서 여기 사이 공간을 보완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앉은판을 당겨 주시고,
예. 아, 네네네네. 아, 착잡으로 놔야 되겠네. 그러니까 등받이가 아니라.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이렇게 하시면은 가운데 부분도 탄탄하고,
네네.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가로 배치가 아니라 세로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럼 한번 저희가 직접 누워볼까요, 그러면?
네, 누워볼까요?
네. 아, 여기 이제 올라가니까 여기는 보강재가 들어가 있는, 예, 착잡을 놔야 된다.
이렇게 넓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이게 이사님 <laughs> 진짜 올라오기 너무 편하다. <laughs> 이 높았던 데들은 발판을 하나 또 밟고 이렇게 올라가든 옆에 소파를 밟고 올라가든 막 이래 됐잖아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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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건 그냥 쑥 하고 올라오니까.
네. 뒤쪽에서도 쉽게 올라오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아, 자, 이사님, 우리가 이렇게 침대로 변형시키고 4명이 올라와 봤어요, 여기에 침상 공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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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건 진짜 광활하네, 광활해.
네,
이렇게까지 쭉 침대를 뺄 수 있다는 게 거실 공간까지 다 폭을 사용하니까 길이를 이 공간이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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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확장 슬라이드를 빼고 뭐 이렇게 기존에 있는 높아에 있는 침상 자리는 사실 4명 올라가기가 좀 불안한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네, 침대 공간이 높아져서 확장을 했기 때문에 이제 머리 공간도 그렇고 지금 네, 지금 이제 내부에서 체감하는 이 공간감 자체가 좀 많이 다르다고 하시더라고요.
확장 패널을 내야 되니까. 네. 그렇지. 이게 안 나오죠, 지금. 네. 네, 네. 네. 그쵸.
네,
그런 상태에 있는데 이제 물론 다 양반자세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리 이렇게 뻗어도 이렇게 그냥 이사님 한번 이렇게 뻗어 보시죠.
네, 좀 편하게 있어도 네. 아, 그럴까요?
뭐 우리 대리님도 한번 예, 뻗어서 아, 여기까지 다 <laughs> 4명이 다 뻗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야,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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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이게 영상으로는 체감이 안 될까 봐.
아, 네, 네,
근데 넓어진 공간이 100% 이렇게 편하게 지낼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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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낮아지니까 이렇게 편해진다. 그런 걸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주무시는 거는 어떻게, 3명까지는 이제 주무실 수가 있다라고 하셨는데,
네, 성인 세 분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길이나 폭이 나와서 네, 가능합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이제 이 가로 쪽은 안 되고 세로로만 주무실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이사님 3명이 누웠어요.
네,
네, 우리 과장님 조금 <laughs> 좀 이상하실, 예, 민망하실 것 같은데, 저희가 이렇게 3명이 누웠는데도 사실 이제 영상에서 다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저희가 일부러 뭐 이렇게 넓게 보이려고 막 이러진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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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그냥 편안한 자세로 지금 저희가 있는데,
두 분이 다니시더라도 이 공간감을 제공할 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틀리고, 말씀처럼 저희도 아이가 어린데 어린아이 두 명은 충분히 같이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거든요.
엄청나죠. 그쵸, 그쵸. 이쪽 부분에는 이제 거실 공간, 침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TV가 있네요, 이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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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지금 이제 TV 설치 공간이 저희가 이제 여기가 최적이라고 보는 이유가 이 앞에 테이블 설치하고도 이 각도 조절이 돼서 앞으로 쭉 빼서 시청을 하실 수도 있고요.
브라켓으로.
이 내부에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이쪽에 이제 설치를 해놨고, 이거 이제 고객님 차량이고 이제 뭐 양해를 구해서 촬영 중인데 스카이라이프도 이렇게 설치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TV도 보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리모컨이나 간단한 것들 넣으실 수 있게 포켓 수납장.
네, 좋네요. 네, 네. 아, 네. 네, 네. 아, 수납장.
네. 그 핸드폰 충전하실 때 뭐 시가에서 USB 변환하는 거 꽂아서 핸드폰 충전도 가능하시고 220 활용하실 수 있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저희가 처음에 USB를 달아드렸었는데 고객님께서 내가 여기 전기장판 활용할 수도 있고 다용도로 쓰려면은 시가가 더 훨씬 낫다 하셔가지고 지금 현재는 시가로 하고 있고, 실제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전기 용량도 시가 소켓이 더 높습니다.
네, 네. 그렇지, 그렇지. 아, 시가책이 훨씬 낫죠. 네, 맞습니다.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전 좀 단점이 하나 보이는 게, 장점만 말씀드렸는데, <laughs> 이 침실 공간에 위쪽에 창이 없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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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차량은 원래 코반 마스터가 <clears throat> 그 지붕 쪽에 근데 그 전에 CC 에디션처럼 있습니다.
네. 있잖아요. 예.
근데 이 차량은 고객님이 나는 태양광을 충분히 더 넣고 싶다 <laughs> 하셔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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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해, 이해. <laughs> 100% 이해.
요거를 햇기창을 저희가 넣지 않고 지붕 위쪽에 이제 태양광 패널을 많이 올려놨어요.
패널을 난 전기 많이 쓸 거야, 이런 분이시군요.
네. 네. 네.
앞쪽 공간인데 이제 이 화장실하고 주방이 있어요.
네. 네.
사선으로 해서 이 공간 구조를 살려낸 것도 굉장히 독특한 아이디어고, 이 사선과 더불어서 지금 보시면 문짝이 <laughs> 라운드를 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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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큰 판이 사각으로 떡 붙어 있는 거랑 이 부드럽게 라운드 처리된 도어가 있는 거랑은 느낌이 틀리더라고요.
아우, 굉장히 좋네요.
네.
부드러운 느낌.
네. 그래서 위에도 은은하게 이제 여기가 이제 기계 기구부가 있는 게 아니고 이제 합판이 많이, 그러니까 도어가 많이 보이는 부분이다 보니까 은은하게 위쪽에 조명을 깔아서 좀 더 부드럽게 보일 수 있게끔 구성이.
이제 네, 그렇죠. 네, 간접으로. 네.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은 이 내부가 전체 이 라운드 컨셉인 것 같아요. 이 상판도 라운드, 지금 주방도 이렇게 라운드, 다 라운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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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라운드가 있어야지 조금 세련된 느낌은 많이 들더라고요, 직각보다.
네, 네, 네,
네. 한번 내부를 한번 이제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네, 네,
이전에 저희 바닥도 이게 헤링본 타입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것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 차에서.
네, 지금 저희 뭐 CC에도 적용은 돼 있는데 이 헤링본 소재고 두께도 일반 장판보다 두꺼운 거의 5mm 가까운 장판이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이제 여러 가지 충격이나 이런 거에도 강하고 실제로 나중에 생활을 하시더라도 장판이 얇으면은 나중에 이제 내부에서 히터를 하고 뭐 하면은 울 수가 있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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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최고급 장판.
네. 음.
제가 좀 키도 있고 덩치도 있는데 내부에서 샤워하실 때 불편함이 없게끔 저희 코너에 최대한 그 전 CC 에디션보다는 폭을 좀 넓혔고요.
맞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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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 공간에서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음. 네.
이쪽에 이제 거울도 마련이 되어 있고, 네, 코너 세면대도 들어가 있고요.
코너 세면대도 있네요. 어,
그러니까 내부에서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시거나 하면 아무래도 습기가 차고 그냥 가변형으로 설치를 해놓게 되면 이 안에 습기가 같이 넘어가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아, 그럼요.
그래서 저희는 고정형으로 샤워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생기는 이제 습기나 그런 것들은 이제 환풍구 통해서 나갈 수 있고, 여기서 이동식 변기 놓고 활용도 가능하시고요.
네. 네. 내부 마감은 어떤 소재로 마감을 하셨어요?
내부 마감은 CC 에디션이랑 마찬가지로 약간 소재가 이제 오염에도 적고 세척에도 쉽게끔 할 수 있는, 네, 관리의 용이성을 둔 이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벽면 같은 경우는? 네. 그렇죠. 관리할 수.
그러니까 내부도 저희가 여기에도 표면에 그 방염 소재 PVC 자재를 해서 다 코팅을 해놓고 테두리에도 실리콘 마감을 다 해놔서 뭐 어디 틈새로 물이 들어가서 문제가 생기겠다 그런 부분은 저희가 미리 다 방지를 했고요.
음, 음,
전자레인지 위치를 침상이 크다 보니까 이 아래로 넣을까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실제로 테스트 캠핑도 해보고 의견도 고객분께 여쭤보고 했을 때 이게 아래에 있으면 조작하기도 그렇고 물건 꺼낼 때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많으니 꼭 요 상단으로 좀 해달라 하셔서 저희가 요 위치를 이제 선정을 했고 계속 이렇게 적용을 할 생각이고요.
음, 맞아요. 예. 음, 네. 그 상판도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테이블하고, 예, 거실 테이블하고 같이 통일을 시켜줘서 인조대리석 느끼게끔 코팅, 태닝 코팅 잘 하셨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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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냉장고는 이게 한 90리터 정도 되나요?
냉장고는 한 80리터 정도 나오는, 네, 냉장고고요.
80? 네. 네네.
뭐 위쪽에는 냉동칸 마련돼 있고 밑에는 냉장, 옆에는 수납 공간, 뭐 긴 짐들 아니면은 뭐 우산이나 여러 가지 뭐 신발 보관하시기도 하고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네네. 아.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이 모기장이, 예, 예, 딱, 네, 네.
네. 네, 출입문 방충망을 주름식으로 해서, 네. 이 가운데 롤 타입으로 하면은 시야가 좀 가려지기 때문에, 네, 주름식으로 해서 조금 더, 네, 개방성 있게끔 준비를 했고요.
아, 네. 개방성 있게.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출입구 쪽에 조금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뭐가 있어요?
<laughs> 한번 문을 닫아보면 보이거든요.
아, 그래요?
한번 닫아볼까요?
네.
이렇게 문을 닫으면 하단에 손잡이가 하나 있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해서 손잡이를 넣었는데, 아무래도 기존 마스터는 실내에서 문을 여시는 손잡이가 저 앞쪽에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가능은 한데 좀 불편하거든요.
네네. 아, 그러네.
네. 그래서 이거 불편한 거를 그냥 원래 그러니까 그렇게 쓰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단 저희가 이제 고민을 해서 별도의 손잡이를 하나 더 만들어 드리자 해서 이쪽에 이렇게 문 여실 수 있게끔.
네. 음, 음, 네. 어, 이야.
네.
야, 이건 진짜 고객 사용 편의성을 위해서 진짜 고민 많이 하셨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내부 기기들을 켜고 끌 수 있는 패널이 위치해 있고요.
네.
요 위쪽에 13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현재 이 차량의 배터리의 볼트.
네네. 네네.
그러니까 요거를 보시고 내 배터리가 지금 어느 정도 충전이 돼 있고 한지를 관리하실 수 있고요.
네. 그렇죠.
요 버튼은 내리시면은 이 내부에 있는 배터리에서 출력되는 모든 전자기기가 한 번에 내려가는 메인 스위치.
음, 네.
그리고 밑에는 청수 게이지가 있고, 나머지는 요 조명, 그러니까 내부 조명을 두 가지로 분리해 놨고요.
청수 게이지. 아, 그래요.
네, 네, 네,
이렇게 끄면, 이렇게. 아, 버튼식에서 되게 편하네요.
네, 네,
네, 그리고 뭐 전자레인지 쓸 때는 인버터 눌러서 쓸 수 있게끔.
네, 쓰실 수 있고요.
아, 네.
직관적으로 해놨고, 지금 여기는 이 차량은 D5 히터랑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맞는 지금 컨트롤 패널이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에버스페커 D5 네, 쓰시고 계시군요.
네, 에버스페커 D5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이사님, 근데 이 단점을 또 하나 말씀드려야 되겠는데, 다른 차들 보면 이렇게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들을 다 제공을, 다는 아니어도 뭐 대부분 제공하는 그런 추세잖아요, 요즘.
네. 아, 네. 네. 아, 네. 네.
근데 지금 쭉 다 거의 다 봤는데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 같은 게 없네요.
네. 지금 보통 이제 타사 제품들이 여기에 테이블 상판을 거치해 놨다가 내려서 사용을 하시고, 그 전에 이제 저희 출고 받으시는 고객분께서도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쵸. 이렇게 딱 거치해놨다가 펼쳐서. 네.
그래서, 그럼 이렇게 설치해 드리면 될까요?
아, 예, 예.
어려운 거는 아니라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이 이제 고민을 하시다가 말씀 주시는 게, 테이블을 내렸을 때, 어닝 밖에 앉고 그 부분을 이제
음, 음, 좀 생뚱맞은 그런,
기능상으로는 처음에는 아, 그게 더 좋겠다 싶었는데, 저희도 아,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구나, 네, 해서 이 부분을 그래도 아예 없는 공간으로 해놓으면은 안 되니까 여기 이제 양념장 같은 것들, 그릇 같은 거 넣어 놓으시거나 아니면 요 바깥쪽을 신발장으로 활용하셔서 개방감을 더 주기 위해서 그냥 아크릴로 막아 놓는 게 아니고 도어 형태로 해서 실제로 설거지 하거나 음식물들을 좀 올려 놓으실 수 있잖아요.
음, 아, 그럴 수 있겠네. 네. 그래. 네, 네, 네. 음, 음, 아, 네, 네, 네. 아, 밖에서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꺼내는 것보다는 테이블이 있어서 더 활용하시기 좋아서 도어도 따로.
그렇죠. 네, 네, 네. 설비 쪽은 어때요?
지금 딥 사이클, 기본적으로 전기는 좀 기본적인 사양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CC 에디션이랑 틀리게 딥 사이클 배터리는 지금 현재 200A 들어가 있고, 청수 탱크는 70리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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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이제 공간적으로 침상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그렇죠. 낮아지니까. 예. 150이었었는데 얘가 그때, 그죠?
네, 맞습니다.
반절로 줄었네요.
네, 70리터로 되어 있고요. 오수탱크는 똑같이 이제 50리터 차량 하부에, 네, 위치해 있고, 기본 사양에는 이제 D2 이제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고요.
아, 같이. 예.
나머지 사양들은 지금 현재 어닝이나 스텝 발판 이런 거는 옵션이기는 한데, 네, 어닝도 이제 좀 프로모션으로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옵션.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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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네. 좋은 소식이네요. 네. 그러면 그게 저기 딥사이클 쓰면 예를 들어서 나는 인산철을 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호환성 문제는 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초기에 출고 받기 전에 나는 인산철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교환해서 충전기도 그거에 맞는 걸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아, 예. 그렇죠. 맞아요. 호환성 문제 때문에.
네, 그렇게 해서 진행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가격은 얘는 어떻게 돼요?
가격은 현재 부가세 포함해서 5,970만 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5,970. 네. 여러분 관심 갖고 많이 봐주시고요. 여기가 위치가 어떻게 되죠?
저희 전시장은 청주에 위치하고 있고요. 생산하는 공장은 충남 금산에 있습니다.
네, 네.
20년 정도 된 회사인데, 현대기아 부품 사업을 하다가 <laughs> 지금 이쪽까지, 네, 지금 캠핑 사업으로 이제 전향을 했죠, 완전히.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잘 알고 있죠. 네. <laughs> 네, 네, 네. 우리 그 코반 마스터 보시고 좀 이렇게 좀 바꿨으면 좋겠어, 이런 거 좀 개선했으면 좋겠네 라고 이제 댓글 같은 거, 좋아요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면 반영하실 의사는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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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있습니다.
네, 그죠.
네, 네,
그래서 혹시라도 댓글 중에 좀 잘 된 댓글 한번 추첨해서 우리가 이동형 변기라도 한번 이사님 보내주시면 어떠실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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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꼭 좋아요 하시고요.
네,
좋은 아이디어 남기시면 이제 겨울철 다가오니까, 네, 이동형 변기 필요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안쪽에서. 네, 한번 보내주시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청주에 위치한 우리 코반캠핑카 전시장 찾아주시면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네, 네.